자, 일품 십구 쪽에 그 개념 사 번 삼각형 넓이 있잖아. 이거 둔각 삼각형일 때 잠깐만 하나만 보자. 어, 구 번 예각 풀 때는, 구 번의 예각 풀 때는 삼십 도에다가 오에다가 육이죠. 이거 어떻게 푸는 거였어? 이분의 일에다가 오에다가 육에다가 사인 삼십, 공식으로 풀면 이렇게 되는 건데 왜 이렇게 되는 거였지? 오하고 사인 삼십, 이게 높이란 말이야. 요 높이가 있잖아. 직각삼각형 만들면은 요 높이가 오 곱하기 사인 삼십이야. 그래서 밑변 높이 이분의 일로 이렇게 나오는 공식이었는데 십 번 보시면 자, 둔각일 때는 둔각 둔각일 때는 여기가 팔이고 십이고, 아, 이건 각을 구하는 거네. 자, 그냥 각 해줄게요. 백삼십오. 이거 넓이 구할 때는, 이걸 넓이 구할 때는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구하는 거야? 이때는 높이가 이만큼이지. 얘가 높이야, 여기 높이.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clears throat> 밑변 팔 곱하기 h 이렇게 가는 거야. 이 h는요, 요, 요, 이쪽에서 구해야 되잖아, 이쪽에서. 어, 여기가 몇이니? 사십오 도지. 사십오 도. 그래서 여기 h는 십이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가 나와. 사인 사십오 도. 그래서 요 h가 이분의 일에다가 팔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인데 공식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그냥 여기 팔하고 십이 가지고 계산하고 사인 백삼십오 이분의 일, 팔, 십이, 사인 백삼십오 도인데 이거 두 개가 같아. 뭐만 차이 나니? 백삼십오, 사십오. 사인 백삼십오랑 사인 사십오 도가 똑같이 나와. 백팔십에서 사인 백삼십오를 빼면 사십오 도가 나오잖아. 어? 공식이 그렇게 돼 있는 거야. 둔각일 때는. 둔각일 땐 뺏어가는 건데 내가 여기서 지금 무슨 얘기를 하려냐면 니네 이제 배웠잖아, 어제. 사인 함수 배웠지. 사인 함수가 어떻게 생긴 애였냐? 이분의 파이 라디안 구십 도야. 그 다음에 파이 라디안 이분의 삼 파이 라디안, 여기가 이 파이 라디안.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일.
요렇게 갔었지. 요렇게. 이렇게 갔었죠? 어. 이거 반원 아니야. 알겠지? 반원하고 그 구부러진 정도가 살짝 달라요. 지금 뭘 얘기하고 싶었냐면은, 자, 요걸, 요걸 구십 도로 생각하세요. 구십 도. 백팔십으로 생각하세요. 백팔십. 백팔십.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묻는 거는 백삼십오 도를 찾고 싶은 거거든? 백삼십오 도? 그러면은 백삼십오면은 딱 여기겠네. 사십오, 사십오 여기, 여기 들어있겠네. 사십오, 사십오 도. 그거에 해당하는 값은 y가 여기 이 값이란 말이야. 여기, 여기. 근데 얘랑 똑같은 애가 누구야? 여기가 사십오 도, 사십오 도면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여기 이제 박스 만들어서 대칭 찾을 거거든? 저 뒤에 있는 걸 이리로 가져올 거야. 주기함수라서. 그래서 <coughs> 사인 백삼십오랑 사인 사십오랑 똑같아. 사인 백삼십오를 구할 때 사인 사십오를 구하고 그 y 값이 똑같단 말이야. 어. 이걸 배웠으니까 이걸로 다 다시 설명, 다 설명을 또 한 거야, 지금. 배웠으니까. 안 배웠을 땐 내가 그냥 여기만 이걸로만 설명하고 만, 만단 말이야. 음. 자, 그 다음에 아까 두 개 질문한 거 그거 하고 끝내 마칩시다. 이십일 쪽에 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지훈, 예지, 사십 미터. 여기에 지훈, 예지. 이 연예인 이름일 텐데. 이 출제자가 문제 내면서 보통 연예인 이름을 떠올려서 이거 보통 내거든. 사십 미터 떨어진 두 지점에 있고요. 두 점 에이비 사이에 각각 서 있고 지훈이가 직선 에이비에 어, 이게 뭐야? 시계바늘이 도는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지훈이가 직선 에이비에서 어, 아, 여기가 육십 도 떨어지게 지훈이가 이쪽으로 걷는데 그림에 지금 그냥 그거네. 어. 일 초에 이 미터씩 간대요. 그러면 엑스초면은 이 엑스 미터만큼 가겠죠? 가장 가까워지는 것? 얘가 이제 출발한 지 엑스초가 지났으면 여기가 이 엑스만큼 거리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예지는 가만히 있고 둘이 제일 가까울 때가 언제입니까? 뭐 이런 거 물어보는 거잖아. 언제가 제일 가깝겠냐? 그냥 여기가 구십 도가 될 때가 제일 가깝겠지. 구십 도가 될 때. 이게 제일 짧겠지. 그지? 음, 그게 몇 초입니까? 이거네요.
문제 푸는 건 별것도 없네. 육십이니까 뭐냐 이거? 육십, 구십, 삼십이잖아. 이 대 일 대 루트 삼 나와야 되는 거지. 이거 두 배 나와야 되는 거네요. 이십이 나와야 되니까 십 초 후네. 십 초 후. 삼 번. 자, 그 다음에 이십이 쪽에 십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삼각형 에이비씨. 정삼각형 큰 거 하나 있고, 여기 위에 디이에프에 대하여 음, 아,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네. 자, 일 대 오가 되게 D를 만들었고, 일 대 오, 그냥 A하고 오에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일 대 오가 되게 만들었대. 정삼각형이죠? 똑같이 그냥 A하고 오에이로 가면 되겠네. 변이 달랐으면은 A 말고 다른 문자 써야 되는데. 어? 근데 여기 이라고 했네, 지금? 길이가 나와 있네, 여기. 여기 십이네요. 나머지도 똑같이 이제 이하고 십으로 가면 되겠네. A, B, C, D, E, F. 이렇게. 이에프의 길이를 구하세요. 이에프가 어딨어? 여길 구하라고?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육십이죠? 요거 만들어봐, 요렇게. 어, 요 안에 있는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냐? 안에 있는 거. 자, 보세요. 이거 지금 정삼각형이야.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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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그 다음에 이거 다 합동이지? 이거 다 합동이죠? 합동. 십하고 육십하고 이. 에스에이에스잖아. 여기 같겠지, 전부 다 여기도. 여기가 또 다 같겠네. 음. 그 다음에 여기 남은 데도 같겠네.
여기 다 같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동그라미 더하기 x는 백이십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백이십. 백이십. 근데 여기 봐봐. 여기 백이십이 이미 있고, 이 안에 있는 거가 다시 정삼각형이 되는 거야. 육십, 육십, 육십으로 정삼각형 되는 거야, 지금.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그거의 한 변을 물어본 거예요. 자, 여기다가 아까처럼 다시 이제 구십 도 만들고. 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었네. 여기가 이잖아. 여기가 육십 도잖아. 그럼 이 대 일 대 루트 이잖아. 아니, 아니, 이 대 일 대 루트 삼. 나머지가 구네, 구. 이 피타고라스 쓰면 끝나네, 이제. 자, 답 몇 번? 어? 삼 번. 삼 번이에요. 이 루트 이십일.